브리츠모니터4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스튜디오 모니터 스피커로 음악 감상과 모니터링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첫인상부터 매력적인 화이트톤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
Artlist.io.
42W RMS의 고출력 사운드는 깊고 풍부한 중저음을 제공하며 실크돔 트위터와 다이어프램 우퍼의 조화로 공간감 있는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저주파 및 고주파 트리머로 원하는 사운드를 조정할 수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춘 음향 설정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 덕분에 확장성도 뛰어나며 헤드폰 연결도 가능해 더욱 편리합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하면 일반 스피커와는 비교할 수 없는 차별화된 음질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. 정말 만족스러운 구매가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